시원한 바닷소리 들리는 곳 갈래. 이 답답한 도시를 벗어나게 할게. 삶은 참 짧아 하고
먼 나라에서 한국으로 온 학생들이 이곳 부경대학교에 있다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바로 부경대학교 유학생들과 토크를 시작해볼 텐데요.
태국에서 온 솔로산 학생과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루스나 학생을 만나보러 가볼까요?
우리는 파도 속에 갇혀도 yeah. 내 몸과 맘이 컴컴해. 내 머릿속이 텅텅 비어. 삶은 계속 나를 힘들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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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 나라에서 한국을 온 학생들이 이곳 우리 부경대에 왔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저는 해양수산경영학 전공 20학번 태국인 존락산입니다.
저는 글로벌 자율전공학과 22학번 우즈베키스탄 국적 한국 나이로 21살 루슬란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국에 많은 대학교가 있는데 그중에 부경대학교를 선택한 계기나 아니면 한국을 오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부경대학교는 그 부산에서 그 제일 아름답고 그 유명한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부경대학교는 그 도시의 그 중심에 있는 교통편이 좋기 때문에 선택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부경대에 오는 이유가 첫 번째는 부산에 있었어요. 부산은 많은 바다가 있어서 즉 파라다이스예요. 두 번째는 부산의 최고 대학교는 부경대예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경대 오는 제일 좋은 이유가 그 부경대에서 등산 오는 거예요. 그 큰 캠퍼스를 걸어도 피곤하지 않아요. 제일 좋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한국과 그 원래 본국과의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가 좋아해? <laughs> 너 좋은 원래 너무 좋은.
아, 제가 그 산던 나라는 그 대학생들은 그 대학교 다니면서 그 1학년부터 졸업까지 그 같이 공부할수록 친해졌는데, 근데 한국은 제 생각했던 것처럼 그 대학생들이 같은 전공해도 친하지 않는 점에서 차이점 있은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우즈베키스탄의 삶은 여유가 있었어요. 한국 와서 제일 놀란 점은 모든 사람들이 너무 바쁘게 움직여요.
음,
처음에 신기했지만 지금은 저도 그 빨리빨리 문화가 좋아요.
음.
그럼 이제 한국에 오기 전에 기대랑 지금 생활과 이렇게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있지요. 저는 한국에 오기 전에는 제가 그 와서 다른 사람보다 좀 공부가 잘해야 한다고 생각해서, 근데 막상 와서 오히려 그렇게 안 했어요. 왜냐하면 그 수업들이 그 한국어로 100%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공부하면서 저는 외국인이라서 그래서 다 100%로 이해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 힘들어도 너무 재미있어요.
예. 저희 부경대학교 내에는 그 저쪽에 있는 광안리에서 수상레저 활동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운동 동아리랑 학술 동아리 등 그런 다양한 동아리가 있는데 혹시 지금 활동하고 있는 동아리 계신가요?
아, 부경대학교요?
네, 부경대학교 내에서요.
저는 그 춤추는 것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이제 그 UCDC 동아리 참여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참여해서 너무 재미있고 그 뭐지 한국인 그 뭐지 초원들이 또 너무 친절하고 가족처럼 똑같아요.
음,
저는 동아리 아직 안 다녀요. 근데 수영 동아리 관심이 있어요. 우즈베키스탄에서 그 공부 때문에 할 수 있는 시간 없었어요. 근데 지금 그 한국 대학교에서 할 수 있는 거 기회가 많아서 너무 좋아요. 전 좀 나중에 그 바다에서 서핑 하고 싶어서 그 수영 동아리 들어가고 싶어요.
음.
그럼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 텐데요. 부경대학교 입학을 하고 나서 들었던 수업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이 있다면?
있어요.
<laughs> 어려워요.
그, 그, 저처럼 저번 학기는 만약에 제가 뭐 소개하냐면 아마 대학 한국어예요.
음,
저번에 수업하면서 친구이랑 같이 토론도 있고 발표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학기도 아마 영상으로 보는 한국어나 아니면 비즈니스 한국어 기회 있다면 한번 해보세요.
음,
<laughs> 저는 다 수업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다 수업이 달라요. 간 수업은 그 우리 저희랑 그 발표하는 거 있어요. 다른 수업에서 그 한국 문화 영상 보는 거 있어요. 그래서 한 개 제일 좋아하는 거 수업 없는데 그냥 다 좋은 것 같아요.
음. 한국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면은 바로 대학교로 들어가게 되는데 혹시 원래 있던 본국에서는 방식에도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나라는 고등학교 졸업한 후에 한국의 수능 해야 하는 것이 비슷한 입학 제도 있습니다.
음. 우리나라 한국이랑 비슷해요. 그 대학 가려고 시험 치고 2달 뒤에 그 점수가 나와요. 점수가 되면 대학교 들어갈 수 있어요. 안 되면 내년에 다시 시험이 봐야 돼요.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를 들어가려면 수능이라는 이름을 가진 시험을 치르고 대학교를 들어와야 하는데 혹시 이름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태국 입학 제도는 아마 20년 전에는 entrance라고 하는데 이제는 바꿔서 admission입니다. 대한민국의 수능 입학제도 비슷해서 근데 태국에는 아마 고등학교에서 다 모두 수업이 공부했던 수업이 다 시험해야 돼요. 그래서 좀 너무 어려워요.
저희 나라에는 신분증으로 주민등록증이 발급이 되는데요. 이제 타국에서는 주민등록증이 있다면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태국의 경우 따로 신분증이 주민등록번호가 있어요. 아마 한국에는 아마 몇 개 나왔어요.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한국에는 신분증, 주민등록증이나 여권 아니면 운전면허증 같은 걸 보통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그 태국에도 똑같아요.
우즈베키스탄에서 신분증 없는데 그냥 패스포트 사용해요.
이제 퀴즈를 풀어볼 텐데요. 저희가 유퀴즈 하면 yes라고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유퀴즈!
Yes.
Yes!
우리 부경대학교는 1996년 부산국립공업보습학교와 부산고등수산학교가 통합하여 현재의 캠퍼스를 만들어냈는데요. 그렇다면 올해 부경대학교의 현재 나이는 몇 살일까요?
어, <laughs>
아마 75, 72,
아니요, 아는 것 같아. 27? 아, 아니요, 28살, 28살이에요.
28살?
네, 맞습니다. 저희 부경대학교의 나이는 28살입니다.
그럼 이제 상품을 뽑아주시겠어요?
음, 덤블러?
텀블러.
덤블러?
저희 텀블러를 준비했어요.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함께 토크하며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그럼 다음 유퀴즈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오늘 날씨만큼 흐렸나요? 화창하진 않았대도 자그마한 행복이 깃들었길 바래요.